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건과 상황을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 무엇을 결정해야 되나? 어떤 행동을 해야 되나? 이런 조바심과 또 압박감에 시달립니다. 그런 어떤 면에서 보면은 어떤 사건, 상황 벌어졌을 때 우리 먼저 뭔가를 행동하기 전에 좀 멈춰보고 생각하고 그리고 조금 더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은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내 안에서 나 자신부터 그리고 가족이나 가까운 주변 사람, 지인들은 계속해서 나 자신을 혹은 나를 압박하지요. 당신이 그래도 가장인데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당신이 선임이니 그래도 책임을 지고 앞장서라. 당신이 이것의 책임자니 그대로 놔두면 안 된다. 등등의 뭔가를 행동할 것을 재촉하고 요청하고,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그야말로 고민에 휩싸일 때가 많은 것이죠. 어쩌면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다윗에게도 마찬가지. 다윗의 주변의 신하들, 참모들은 다윗에게 뭔가 행동하라고, 뭔가 결정하라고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을 것입니다. 왜냐? 지금 다윗이 지난주에 같은 말씀의 배경입니다만 압살롬으로부터 그렇게 반역을 당해서 쫓김을 당하는 신세입니다. 왕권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예루살렘을 탈출할 수밖에 없는 도망을 치는 상황들 가운데 그 주변의 참모들이나 신하들은 그래도 왕이시니 결정하라, 뭔가 행동하라, 뭔가 밀정이라도 만들어서 적진에 보내서 암살을 시도하든지, 아니면 우리 가운데 뭔가 특사라도 만들어서 이웃나라 강대국에 가서 좀 원군을 요청하든지, 뭔가 이 상황을 지금 뭔가 탈피해야 되지 않겠느냐, 뭔가를 시도해야 되지 않겠느냐, 액션을 좀 취해봐라 말이죠. 그렇게 요청하는 가운데에 다윗은 뭐라고 말하느냐? 나는 잠잠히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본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말할 수 없는 이 비참한 상황과 지금 주변의 사람들로부터의 지금 성화 가운데서 다윗이 하는 말은, 나는 구원의 하나님이신 나의 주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이 절 말씀에 오직이라는 단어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요새라 이렇게 말하는, 여기 오직이라고 하는 이 고백은 다시 말하면 다윗이 주님이 요새고 주님이 반석이고 주님이 나의 요새다, 구원이다 이렇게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 지금 상황 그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과도 같은 것이죠. 오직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나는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겠다라고 말할 때 주변 사람들 아니 지금 잠잠하면 안 된다라고, 지금은 뭔가 행동해야 될 때고 지금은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될 때라고 그렇게 말한다라는 그런 의미와 같은 거예요. 나는 이 상황 가운데서, 이런 형편 가운데서, 이런 평지풍파, 이런 그렇게 성화 가운데서 오직 오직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여러분, 다윗이 지금 이 그를 따르는 이런 참모들과 이 가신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이 뭡니까? 삼 절 말씀을 보세요. 삼 절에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냐. 마치 지금 상황이 넘어지는 담벼락, 흔들리는 울타리, 다윗을 그동안에 지탱해 주었던 그런 왕권과 그 모든 화려함과 모든 부유함과 모든 넉넉함과 이 모든 것들을 송두리째 뒤집어 엎는 말이죠. 그래서 담벼락이 무너지는 것 같고 울타리가 흔들리는 것 같고 말이죠. 이런 고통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 표현은 말이죠. 이게 쉽게 지금 중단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게 어떤 달라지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고난이 하루가 지나도 열흘이 지나도 계속해서 반복되어질 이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다라는 것이죠. 압살롬이 아주 회개한 말로, 압살롬이 아주 교묘한 말로 백성들을 이간질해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아가지고 다윗에게 등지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백성들을 등에 업고 한순간에 칼을 들이대서 아버지 다윗을 몰아내고 그리고 왕좌를 차지해버리고 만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너무 비참한 거예요. 지금 이 쫓기는 상황 가운데 자신에게 기막힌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신들은 뭔가 좀 해봅시다, 우리가 다시 한번 저들에게 복수를 가해봅시다 등등의 이야기가 있을 때에 다윗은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지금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나의 반석, 나의 유세, 나의 구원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당하는 여러 가지 환난들과 사건과 상황 속에서 성도가 견지해야 될, 성도가 간직해야 될 믿음의 중요한 덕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잠잠히 있는 것. 상황이 요동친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요동친다고 해서 덩달아 요동칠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왜 이렇게 해가시는지를 우리가 잠잠히 바라보는 것, 그것이 오늘 성도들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다윗은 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말했을까요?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소망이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오 절 말씀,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내 영혼아 잠잠하라. 왜? 모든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형편은 다 무너지는 것 같고 다 쓰러지는 것 같고 다 정말 절망에 빠져 있지만, 그러나 나의 마침내 소망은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 있으니, 그 믿음을 가졌기에 다윗은 잠잠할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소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절망은요, 우리 가운데 절망이 휩싸이게 되어지면요, 살아날 만한 것도 오히려 쓰러뜨리게 만들어버려요. 절망이 감염되기 시작한 말이죠. 낙심이 감염되기 시작한 말이죠. 뭔가 의기소침의 말이죠. 뭔가 낙심에 빠지게 만드는 말이죠. 될 것도 안 되게 만들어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아무리 무너지는 것 같고 아무리 형편없는 것 같고 아무리 어려운 것 같아도 우리 가운데 뭔가에 대한 소망을 붙들고 있으면 마침내 기회가 오고 살아나는 때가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전쟁터에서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 가운데 한 병사가 중상을 입고 야전병원에 실려왔습니다. 가쁜 호흡을 몰아쉬면서 말이죠. 이 경각에 달린 말이죠. 거의 가망성이 없어 보이는 이 병사가 너무 고통하는데 군의관이 지나가면서 한마디 하기를, 이 친구 내일 새벽까지 살아있으면 희망이 있어. 그 한마디를 던지고 갔는데 고통 중에 몸부림치던 이 병사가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내일 새벽까지 살아있으면 희망이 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는 이를 악물고 그 고통을 버텨내고 견뎌내서 마침내 그 병사 살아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소망의 한 가닥을 붙잡으면 마침내 때가 돼서 살아나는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다윗이 정말 담이 무너진 것 같은 말할 수 없는 이 비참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로부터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하지 아니하고 잠잠히 주를 바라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시라고 말해요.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나의 구원과 나의 영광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과 영광은 좀 다른 의미예요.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고 영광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역사하시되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어지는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나를 구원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나를 영광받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를 이 비참한 이 도망자의 신세에서 나를 건져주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다 등을 돌린 이 백성들로부터 다시금 신뢰를 받고 다시금 내가 그렇게 존귀를 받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영광도 주셨거니와 나로 하여금 높은 곳에도 거하게 하셨거니와 지금 나락에 떨어지게 하신 것도 겸손하게 하신 것도 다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신 것, 모든 것 가운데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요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다 바뀌어요. 철석같이 믿었지만 사람 말 그대로 조변석개입니다. 아침에 바뀌고 저녁에 달라지고 그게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요동치 아니하시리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굳건한 반석이시고 하나님 내가 환난 날에 피할 요새가 되시고 피난처 산성이 되시고, 여러분 변함이 없으신 영원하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만이 인생의 담이 무너질 때, 인생의 울타리가 흔들릴 때에 우리가 소망으로 바라보고 구원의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나를 영광을 허락하여 주실 하나님이라고 믿을 수 있는 것, 하나님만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그렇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다시 반대적으로 말해서 사람에겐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끊임없이 인생을 의지하려고 하지만 인생은 정말 유한하고 그야말로 인생은 보잘것없기 때문에 전능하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역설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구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절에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물론 이 말씀은 지금 압살롬이 흥왕하는 것 같고 압살롬이 지금 그렇게 속임을 다해서 백성들을 속이고 그렇게 사람들을 속여서 자기 것으로 삼았지만 그것들이 결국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만, 여러분 더 포괄적으로 말하면 인생이 그렇다는 것이에요. 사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과 사람이 자랑하는 모든 것이 다 그렇다는 것이에요. 사람은 입김에 불과하다. 여러분 이 구절에 대해서 예전 성경, 그 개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저울에 달면 들려 입김보다 경하리로다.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다 말이죠. 빈부귀천, 여러분 사람 가운데 그것이 나뉘어지고 말이죠 있는지 몰라도 그거 다 덧없다 그겁니다. 공동 번역에서는요, 오늘 이 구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사람들은 숨결에 지나지 않고 높다는 것도 실은 거짓말, 모두 합쳐서 저울에 올려놓아야 역시 숨결보다도 가볍다.
하나의 숨결에 불과하다. 인생이 말이죠. 제 아무리 인생 가운데 높은 존재라고 떠벌린다고 할지라도 한낱 숨결에 지나지 않는 보잘것없는 존재다. 현대어 성경에서는요, 현대어 성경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란 한낱 한숨에 불과할 뿐, 높은 자리든 낮은 자리든 헛되고 허망할 뿐, 저울에 달아본들 무슨 무게나 나가랴, 한낱 숨결보다도 가벼운 것을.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냥 숨결에 지나지 않고, 그냥 한숨에 지나지 않고, 그냥 입김에 지나지 않는 것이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짧고 유한하고 가치 없는 인생의 그 권력과 그 힘과 그것들로 인해서 얻은 것이 탈취한 것이든 재물이든 그 포악함, 결국 그것은 다 헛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다윗이 말하면서, 마침내 그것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서 다 평가받게 되어진다. 하나님 앞에 다 심판받게 되어진다. 마침내 하나님 앞에 다 그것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그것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말이죠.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 하나님께 권능이 속했습니다. 하나님께 인자가 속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있기 때문에 마침내 그날에 각 사람들이 행한 대로 그들이 어찌 했든지 말이죠. 다 하나님께 판단받고 하나님께 심판받는 날이 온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기다리는 그런 잠잠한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과, 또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수단과 방법으로 말이죠, 인간의 꾀로 말이죠, 그렇게 포악을 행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남들을 착취하면서 말이죠, 자기의 욕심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것이 오래 갈 것 같지만 말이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입김과도 같은 존재임을 깨닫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며 마침내 하나님 앞에 다 계수함이 있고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서 주님만 바라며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사는 것은요, 잠잠히 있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좀 잠잠히 있는 것이 필요해요. 좀 침묵을 지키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지금 상황은 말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하루 아침에 그의 자리가 뒤바뀌어 버렸어요. 백팔십 도 말이죠. 왕의 권좌에서 모든 것을 통치하고 모든 금은보화와 모든 권력을 다 가졌던 그 자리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났습니다.
하루아침에 그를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그렇게 궁궐에서 쫓겨나고 예루살렘을 탈출해서 그렇게 머나먼 마하나임까지 도망을 칠 수밖에 없는 신세가 되어져 버렸어요. 이때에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왕이시여, 우리가 뭔가 해봅시다. 이에는 이고 눈에는 눈인데 복수를 해봅시다 말이죠. 이렇게 채근하면서 말이죠, 성화 부릴 때 다윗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 우리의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의 구원이신, 모든 것의 주권이신, 모든 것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잠잠히 바라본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요새가, 하나님께만 그 구원이, 하나님께만 피난처가 된다라고 하는, 지금 내 상황은 평지풍파가 막 일어나는 것이고 온갖 사람들로부터 막 성화가 다 일어나고 말이죠, 나를 들볶는 것 같고 말이죠, 나를 푸시하고 압박하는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런데도 내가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분명한 믿음이 있으면 그 상황 속에 요동하지 아니하고 잠잠히 엎드려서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께만 완전함이 있으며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으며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는 줄로 내가 믿습니다. 그렇게 잠잠히 엎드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믿음의 행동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것은요, 고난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시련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역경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역경은 그대로 있지만 시련은 그대로 나를 풍파치면서 말이죠, 요동치면서 나를 힘들게 만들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역사하신다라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도 잠잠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는 잠잠히 하나님 바라본다 라고 말하면서 너희들도, 여러분들도, 내 백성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나도 그랬거니와 너희들도 그렇게 시시때때로 하나님 의지하고 우리의 모든 괴롭고 고통스러운 마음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토로하며 아뢰며 하나님 앞에 구하라. 여러분, 시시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일마다 어떤 것은 하나님 앞에 아뢰고 어떤 것은 이것은 내가 해결하고, 이게 아니라 작은 것도 큰 것도 모두 다 하나님 안에 있으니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어떤 건 하나님께 맡기고 어떤 건 내가 해결하고가 아니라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의뢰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한해 두지 않는 것. 하나님이 아무리 내가 믿는 하나님이셔도 이 암병은 아니시지요 라고 해서 말이죠, 암에 대해서는 말이죠, 불치병에 대해서는 말이죠, 기도하다가 어 말이죠, 중간에 포기하고, 그것이 아니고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이 거대한 하나님, 정말 집채만한 어떤 그런 어떤 이런 환경들과 정말 내게 해결할 수 없는 정말 나의 어떤 그런 그 소망과 나의 어떤 그런 비전과 나의 목표와 너무나 멀어 보이죠, 멀어져 보이는 그런 것들, 하나님이라도 이것은 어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기도하기는커녕 말이죠, 입술로 고백하지도 못하는 오늘 우리가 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작은 것에서 큰 것까지, 눈앞에 있는 것에서부터 영원한 것까지 하나님 앞에 다 의뢰하고 맡기고 기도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동치는 세상 가운데서, 그 환경 가운데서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몇 가지나 되겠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어느 정도가 되겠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내 방법을 다 동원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 현실이 정말 쉽게 바뀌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발버둥을 치지만, 내가 몸부림치지만, 내가 여러 가지 애를 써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현실과 상황은 여전히 나를 조롱하듯이 말이죠, 계속해서 나를 엄습하고 나를 힘겹게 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의 소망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하는 것조차도 너무나 식상할 수도 있고 너무나 그냥 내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관용적으로 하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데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성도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특징 하나는 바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내 힘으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할 수 있는 것으로 되지 않는 것들도 내가 알고 인정하고, 그리고 내가 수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내가 정말 그렇게 몸부림치듯이 내가 그렇게 말이죠, 그렇게 야단 법석을 하면서 그렇게 말이죠, 그렇게 막 그 절규하듯이 그렇게 부르짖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실 것들을 바라보면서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뭔가를 다 뒤집어 엎겠다라고 하는, 내가 뭐 정말 뼈 빠지게 뭔가를 해보겠다라고 나의 노력과 이런 것들을 일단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하나님이 처음과 끝이 되시니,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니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잠잠히 기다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그 위로가 임하게 되어지고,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소망이 임하게 되어지고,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기쁨이 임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 안에 잠잠히 주님을 엎드려 기다리다가 하늘로부터 힘을 얻게 되어져서 그 힘을 얻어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우리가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 우리가 걸어가게 하시고, 다시 도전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께서 거기서 놀라운 것들을 보게 하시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먼저는 잠잠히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 엘리야 선지자가 이세벨로부터 쫓김을 당해서 그렇게 도망을 칩니다. 광야로 광야로 도망을 쳐요. 도망을 치다 로뎀나무에 치셔서 쓰러져 죽고 싶은 심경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주셔서 떡과 물을 먹이시면서 엘리야를 흔들어 깨우셔서 힘을 더해 주시죠. 엘리야가 힘을 공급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의지해서 또다시 달려갑니다. 그래서 호렙산까지 갔어요. 호렙산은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그런데 엄청난 바람이 불고 말이죠. 엄청난 말이죠. 이, 이 진동이 일어나는데 거기 하나님이 안 나타나시는 거예요. 엄청난 그 다음에 불길이 막 일어나서 막 산을 태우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중에 안 나타나시는 거예요. 땅이 진동하는 것 같은 지진이 막 발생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중에 하나님 안 나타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지나가고 엄청난 바람과 불과 진동하는 지진들이 이런 말이요 엄청난 것들이 지나가고 나서 아주 세미한 가운데 조용한 가운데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엘리야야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을 내가 남겨뒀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세 가지의 사명을 세 사람에게 그렇게 가서 내가 이제는 기름을 붓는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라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사명자로 보내시게 되죠. 여러분, 거기에서 장면은 그겁니다. 요동치는 어떤 상황 가운데 그 가운데 하나님을 보고 싶어 했지만 그 엄청난 어떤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실 기대했지만 하나님 오히려 아주 잠잠하고 아주 고요한 가운데 명확하게 그 음성을 들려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여리고성을 맞닥뜨렸습니다. 가나안 전체 전쟁을 이기는데 최대의 관건은 이 철옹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여리고성이 가장 중차대한 가장 중요한 그런 적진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냥 조용히 하루에 한 바퀴씩 칠 일 동안 돌아라. 성 주위를 돌아라. 그러면 성이 무너진다. 그런데 거기서 가장 핵심된 것은 무엇이냐? 돌면서 침묵해라. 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잠잠하라는 거예요. 돌면서 말하게 되어지면 이 말 저 말 하게 되어지면 말이죠. 어, 된다 안 된다 하기 시작하면 말이죠. 돌다가 포기할 수 있고 자중지란이 일어나고 말이죠. 여리고성 함락은 다 물 건너가기 때문에 너희는 잠잠하라.
잠잠할 때 잠잠하고, 그럼 하나님이 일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함성을 지를 때가 있는 거예요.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입니다. 지금 세상이 요동치는 것 같고 나의 환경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고 마치 담이 무너지는 것 같고 울타리가 흔들리는 것 같은, 견딜 수 없는 다 빼앗기고 잃어버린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 오늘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입김과 같은 인생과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유동함이 없으신 하나님, 나의 환난 중에 피할 바위요 산성이요 요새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잠잠하라, 엎드리라. 그러면 하나님이 소망의 메시지를, 위로의 메시지를, 생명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확신의 메시지를 주셨어요. 오늘 우리로 하여금 다시 위로, 힘을 얻어서 회복되어져서 넉넉히 이 문제를 돌파하게 하시고 이겨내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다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